인간의 평균 수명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나이까지 살았다. 오 위는 일본의 미사오 오카와이다. 천팔백구십팔 년 태어나 이천십오 년 백십칠 세 이십칠 일에 사망했다. 사 위는 미국의 사라 크나우스이다. 천팔백팔십 년 태어나 천구백구십구 년 백십구 세 구십칠 일에 사망했다. 삼 위는 일본의 나비 타지마이다. 천구백 년 태어나 이천십팔 년 백십칠 세 이백육십 일에 사망했다. 이 위는 일본의 케인 다나카이다. 천구백삼 년 태어나 이천이십이 년 백십구 세 백칠 일에 사망했다. 백 세가 넘어서도 체스와 수학 문제 풀기를 즐겼다. 그리고 일 위는 프랑스의 잔 칼망이다. 천팔백칠십오 년 태어나 천구백구십칠 년 백이십이 세 백육십사 일에 사망했다. 그녀는 현재까지 확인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이다. 잔은 빈센트 반 고흐를 만났다고 회상했다. 그녀는 백 세까지 자전거를 탔고 백십사 세까지 혼자 생활했다. 장수의 비결을 묻자 와인, 초콜릿, 올리브 오일이라고 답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즐기며 살았다. 장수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긍정적인 마음과 적당한 활동, 그리고 스트레스 없는 삶이다.